자, 뭔가 런닝머신이 또 세팅이 돼 있습니다.
이건 뭐예요 또?
네.
왠지 행동지령 문제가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
그쵸. 여러분들 또 주의하셔야 될 게 또 4D거든요.
네.
4D.
4D입니다.
네네.
어떤 상황이 연출될지 몰라요.
뭐야?
자, 긴장하시고 문제 드립니다.
내가 연애하면 꼭 한번 해보고 싶은 게 있었는데 <laughs> 혹시 그거 알아?
뭔데? 뭐?
나 잡아봐라.
뭐야, 뭐야, 뭐야.
나 잡아봐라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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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나 잡아봐라야.
아유.
오, 뭐야?
7km를 뛰라고?
7km.
아, 이걸 왜 하는 거니?
야, 대박이다
뭐야?
힘들어 죽겠는데.
진짜.
7.8, 7.9.
나 잡아봐라.
자, 실제로 뛰어야 됩니다. 잡은다! 잡힌다, 잡힌다.
잡아야지, 잡아야지.
잡은다! 잡힌다, 잡힌다.
잡아야지, 잡아야지.
잡은다! 잡힌다, 잡힌다.
잡아야지, 잡아야지.
응. 야, 은지 힘들었겠다.
야, 내가 왕년에 육상 선수 출신이었던 거 알지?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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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뜁니다, 실시.
왜 이렇게 빨리 뛰는 거예요?
육상 선수 출신이래요. 그럼 빨라. 아, 런닝머신 왜 이래?
아, 왜 저래?
왜 이렇게 불안해. 낡아서 그래. 아, 이거.
JTBC.